드디어 기어나온 유라. 언제 봐도 유라는 일 tier가 확실하다. 바로 존예 일 tier. 그러니까 유라 뽑아야겠지? 마녀사 세트 파밍한 거 그대로 입고 온 클렛장? 헤이아는 가리니까 훨씬 낫구만.
Oh shit.
대유잼 롤러코스터에 최면 어플? 신맵 탐험하면서 상자 먹을 생각에 싱글벙글. 원신 최초로 전설 임무와 초대 이벤트를 다 가진 게이게이야. 이번 스킨 출시로 나이다 데클레 서열정리 끝. 이제 게이야는 기본보다 스킨이 국룰.
엄마 친구가 널 집으로 초대한다지 뭐니?
그래서 이번 이벤트에서 마녀의 떡밥을 풀어줄 것 같은 느낌이 든다. 이 귀여운 생물체의 종족명은 멜루진. 열차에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인류 최대의 난제. 걔는 바지를 어떻게 입을까? 정답은 B인 것으로. 근데 걔도 입은 바지를 너는 왜 안 입었니? 와, 수상 모노레일 삼 점 팔 후반부에 방랑자를 뽑아야 하는 이유. 저 꼭대기의 신의 눈동자 백 퍼센트 있음. 멜루진은 폰타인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존재인 듯하다. 날개와 꼬리도 있는 것을 봐서는 용족이나 용왕의 후예일 수도 있다는 생각. 기함의 편의성 업데이트를 해준 이유는 하수도 맵이 엄청 나오기 때문일지도. 과연 잠수는 여행자 고정일까 아닐까? 루미네 오너들은 크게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다.
정의로운 이방인이 멜루진의 오해를 받게 된다면 심판청에 고발해버리는 수밖에.